도구도 잘 쓰고 일도 빠르고 협업도 잘해요. 그런데 누가 끝까지 살아남을까요? 일. 결국 결단은 인간이 한다. 지피티는 분석해주지만 이걸로 가자고 말하는 사람은 사람입니다. 이. 주도성 있는 사람은 에이아이와 일의 방향을 잡는다. 상사가 아니라 에이아이에게도 이렇게 해달라고 명령하는 사람이 남습니다. 삼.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시도 실패 개선. 에이아이는 바로 잡는데 좋지만 처음 시도는 결국 인간이 합니다. 에이아이 시대 결국 살아남는 사람은 도구를 다루는 사람이 아닙니다. 방향을 정하고 책임지고 시도하는 사람입니다. 그게 바로 주도권을 가진 인간입니다. 여기까지 시리즈 오 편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에이아이 시대를 준비하는 여러분의 시간 그 자체가 이미 변화의 증거입니다. 하지만 이제 진짜 중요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다음 편에서는 앞으로 사라지지 않을 진짜 일자리를 공개합니다. 구독하시고 함께 갑시다.